안녕하세요. 저희 오토컨테이너 스튜디오 그것이 알고싶다 이제 방송 이제 첫 화 인사 한번 하실까요? 저희 실장님부터. 다 할 수는 없어서 저희 이제 메인 실장님들 모시고 토론 한번 해보겠습니다. 인사 한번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오토컨테이너 백병기 실장입니다.
안녕하세요. 오토컨테이너 윤만근 실장입니다.
안녕하세요. 오토컨테이너 이용범 실장입니다.
안녕하세요. 빡빡이 서동원입니다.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주제 좀 틴팅을 왜 해야 되는지, 이제 어디서 해야 되는지, 왜 해야 되는지, 어떤 필름을 선택을 해야 되는지, 어, 딜러표는 안전한가, 어, 소비자분들이 제일 궁금해하는 게 이제 딜러표는 안전한가 이런 것들일 거예요. 저희가 알고 있는 한에서 토론 한번 나눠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하면은 썬팅을 하면 좋은 점이 있을까요? 틴팅을 왜 하세요?
틴팅은 제 피부에 투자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피부에 투자, 그것도 맞는 말이지?
네.
송희 실장님요?
안 하고 다니면 이상하잖아요.
그러니까 프라이버시?
네.
프라이버시다.
화 이외에 저만의 개성을 나타낼 수 있는 또 다른, 그쵸?
그럼 드레스업이겠죠? 그럼 여기서 나왔어. 지금 이제 그 피부에 투자라고 하잖아요. 자외선 차단. 베니샤 같은 경우는 프라이버시, 홍범 실장 같은 경우는 이제 드레스업. 그러니까 저도 좀 정의를 내리면 틴팅을 하는 이유 중에 하나는 그거예요. 맨유리의 단점이 많기 때문에 그거를 보완하고자 이제 하는 것들이 파손, 이제 어, 방호성이라고 해야 되나? 에너지 손실, 자외선 차단, 아까 말씀하신 외적으로 이제 드레스업 증진, 그런 것들로 인해서 이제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필름들이 너무 다양하게 있다 보니까 이제 어떤 필름을 정하셔야 되는지에 대해서 한번 좀 토론 좀 나눠보겠습니다. 틴팅 브랜드가 엄청 많아. 근데 그 중에서 어떤 틴팅 필름지를 골라야 될까라는 걸로 좀 대화를 한번 해볼까? 어떤 기준으로 좀 고를까? 우리는 이제 이 업에 있다 보니까 나는 처음에는 난 처음에 돈 주고 한 필름이 있어요. 을 알게 됐어요. 그때는 검색을 하면은 루는 필름밖에 없었어. 우리나라에는 쓰리엠 이런 필름들이 워낙 유명해가지고 검색만 하면 다 그게 최고라고 했거든. 열차단 열차단. 근데 괜히 살짝 그거 있죠. 원효대사 해건물이잖아. 돈 주고 하다 보니까 오, 안 뜨거워. 안 뜨거워. 내가 이제 하, 소비를 하다 보니까 이제 합리화를 시키는 거야. 어? 돈 썼으니까 오, 괜찮은데 진짜 열차단 같은데? 를 나타내는 필름은 아니에요. 제가 그때 사용했던 필름은. 그렇기 때문에 그때 좀 살짝 원효대사 이제 필름을 하지 않았나 살짝 이런 느낌으로 하겠습니다. 어, 어.
사골.
또 처음에 무슨 필름 했어요? 각자?
저는 뭐 아무것도 몰랐어요. 그냥 네.
그냥 해주는 거?
그- 그게 제일 컸고 이제
영업사원 해주는 거? 필름을 그냥 영업사원 해줬는데 어떤 필름인지도 모르고 그냥 받은 거잖아요.
썬팅이 뭔지도 모르고 뭐 이제 차를 첫 구매를 하게 됐을 때 이 썬팅을 해야 된다고 하니까 어, 뭐 딜러한테 모든 걸 다 맡겼던 것 같아요.
어. 어. 그치, 안 보이는 게 좋은 거니까. 어. 그치.
저, 예.
홍 실장님은?
저는 솔라가드 새턴.
처음에, 아, 첫 차가?
네, 저는 딱 그거 보고 그때는 왜냐면 그냥 지극히 소비자 입장이었으니까
아, 근데 솔라가드 자체를 선택해줬다는 거는 처음부터 좋은 필름을 했어. 그래가지고 그냥 이렇게 돼 있어. 그러니까 영업사원 해줬을 때 그때 어땠어요? 아, 몰랐지. 아무것도 몰랐던 거잖아.
그냥 그게 좋은 건 줄 알았는데 이제 요거에 대해서 조금 심오하게 이제 파고들면서 뭐 좀 알다 보니까 아 뭐 엄청 저렴한 필름이고 뭐 열차단율도 안 되는 그런 필름으로 해줬구나라는 걸 알았을 때 그 배신감 약간.
음. 그렇죠. 음, 맞아.
<laughs>
필름을 결정하기에 앞서 뭐를 좀 중점으로 보면 될까요?
그냥 쉽게 말해서 소비자분들이 필름을 선택할 때 제일 중점적으로 볼 거를 얘기하는 거잖아요.
음, 그치? 같은 거.
제가 소비자 입장이면은 처음에 뭐 반사 필름, 비반사 필름, 저는 개인적으로 이걸 먼저 정할 것 같고, 그러고 나서 브랜드를 선정을 할 때 그 다음에 홈페이지에 들어가면은 뭐 공정 방식 이런 거 있잖아요.
음.
그런 걸 일단 보고 열 차단이 얼마나 되는지. 그러니까 일 번이 뭐 반사냐 비반사냐, 이 번이 브랜드 선정할 때 뭐 공정 방식, 그리고 세 번째 같이 두, 이 번이랑 삼 번이랑 같이 자외선 뭐 차단율이나 열 차단이 얼마나 되는지 이걸 같이 볼 것 같아요, 저는.
너는? 어.
저는 이 솔라가드 필름을 알게 된 계기가 어 이제 제 차량을 운행을 하면서 같은 차량인데도 되게 멋있어 보이는 차들이 있었어요.
음, 음.
예, 이제 그래서 이제 서칭을 하면서 아 저렇게 반사 느낌이 나오는 필름은 이런 필름이 있구나 라면서 어 그렇게 해서 이제 뭐 솔라가드를 알게 됐는데, 저한테는 열 차단율도 중요하지만 그 차량 외관에서 풍겨지는 그런 드레스업이나 이렇게 해서 그런 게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
아, 여기였구나. 아, 드레스업이 제일 컸다.
예, 저한테는 그랬던 것 같아요.
제가 좀, 제가 정리를 하자면, 저도 첫 번째로 상담하는 게 있어요. 전화로 얘기할 때 그게 있어요. 반사냐 비반사냐. 근데 거기서 어 나는 반사가 싫어요. 어떤 분은 반사가 좋아요. 이런 분들이 있기 때문에 일 차적으로 딱 그거를 말씀드리고, 한 두 번째는 금액대를 얼마나 선정하셨어요? 금액에 있어서 좀 맞춰주는 편이에요, 저는. 두 번째는 금액. 이제 열차단 지수. 왜냐면 반사 필름에서 등급이 또 있잖아. 그러다 보니까 그 금액에 맞춰서 우선 그 금액을 선정해주고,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농도, 브이엘티라고 하죠. 농도를 선정해드리고, 이거를 보기 위해서는 제일 좋은 거는 매장에 방문을 해주셔서 그 농도를 보신 게 제일 정확하다. 지금 다 결혼하셨잖아요. 지금 우리, 어, 그러면 우리 유부클럽이네. 다 결혼하셨는데 냉장고나 침대나 뭐 할 때 그냥 온라인으로만 사고 끝냈어요. 보지도 않고.
아니죠.
그쵸. 무조건 가서 침대 같은 경우는 누워보고 체험해보고 이렇게 구매를 하잖아, 처음에. 차도 마찬가지야. 틴팅도 마찬가지야. 어떤 모든 거를 할 때는 방문하셔서 상담하는 게 제일 좋아요. 근데 그전엔 체험해봤다 이러면 상관없어. 아니면 기존에 다 했던 거 그대로만 해줘, 이렇게 하면 되는데 무조건 방문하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이제 돈 주고 했던 그런 필름들이 있었는데, 딜러표 틴팅은 안전한가? 이렇게 질문을 던졌을 때 이게 좀 위험한 질문이기는 해. 근데 소비자가 제일 궁금한 것 같기도 하고, 딜러가 만약에 해준다고 하면은 이게 안전한가? 안 안전한가?
난 딱 중간인데.
음, 나도 중간이야.
어.
왜냐면은 어떤 딜러를 만냐, 만났냐에 따라서 그게 좀 소비자가 좀 달라지는 것 같아.
제가 아는 영업사원들 연락 다 끊기긴 해요.
<laughs>
저는 이 딜러표 썬팅이 안전한가라는 이 질문에 대해서 안전하지 않다라고 말씀을 조심스럽게 드리고 싶어요. 왜냐하면 이제 제가 아는 상식선에서는 딜러분들이 이제 썬팅을 맡겼을 때 제 차가 좀 안전한 곳에서 좀 시공이 됐으면 하는데, 어, 그 인판샵들은 조금 이제 내 차를 좀 보호할 수 없는 그런 환경에서 썬팅을 많이들 하시고 계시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조금 안전하지 않다라고 얘기를 하고 싶습니다.
음. 인판샵. 그런 포괄적인 거 보면은 안전하지 않을 수는 있지. 왜냐면은 하루에 많은 양을 작업을 해야 되니까. 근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좋은 딜러를 만났냐. 좋은 딜러가 양심적인 딜러들도 있겠지만 좋은 틴팅질을 해주는 경우가 많, 있어요. 근데 영업사원분들이 자기의 마진을 녹이고 나서 그렇게 해주는 거기 때문에 그런 딜러분들을 만나기가 좀 어려운데, 만났을 때 틴팅지는 똑같아. 우리한테 이 똑같은 A라는 이제 틴팅지를 했다. 다른 인판샵에서도 우리랑 똑같은 틴팅지를 해줬어. 그럼 이게 안전하지 않은가? 이제 거기에서 기준점은 이제 신경을 썼냐?
그렇죠.
덜 썼냐?
네.
안 썼냐는 아니고 시공을 한 거니까 잘해줬냐? 좀 빨리 그냥 많이 생산하는 그런 샵에서 했냐? 이 차이인 것 같아. 제가 아는 선에서 말씀드리면 수입차하고 국산차는 어, 필름 등급도 왠지 좀 다르게 보는 것 같아. 내가 볼 땐 국산차도 요즘 너무 잘 만드는데 딜러분들이 국산차는 좋은 필름을 안 해줘. 아직까지도 좀 저급 필름을 좀 해주는 것 같은데? 내 기준에선 그래. 차를 사면은 좀 좋은 걸 해주고 이런 거?
어, 그런 것도 있고 저렴한 차를 사지만 이 분에 대해서 틴팅에 대해 많이 안다.
음.
그러면은 또 좋은 거를 해주는 경향도 그쵸.
아, 상담을 하면서 하면서
네, 도로에 나가보면 열선에 붙어있는 스티커를 봐도 수입차 같은 경우에는 좀 그래도 이름 좀 예, 흔히 들어본 그 류의 필름 그 국산차는 좀 많이 안 붙어있는 걸 본 것 같아요.
네임유가 있는 그러니까 신생 브랜드들도 많이 있고, 수입차에서 열선 뽁뽁뽁뽁 난 거 본 적 있어?
아, 맞아.
국산차랑 비교했을 때?
없어요.
저는 없어요.
거의 현저히 짤 거야. 근데 뒤에 유리 보면 뽁뽁뽁뽁뽁뽁 이렇게 돼 있는 거 있는데 그게 뭐냐면 그냥 dyed 방식의 필름이라고 해요. 그냥 염색 필름이야. 즉 이제 엄청 안 좋은 게 뭐냐면 유기화합물이라고 해서 브이오씨라고 해. 그 브이오씨가 뭐냐면 그 호흡기로 통해서 그 신경계 유발을 일으키는 그런 거예요. 가끔 우리 제작업하면 필름 냄새 엄청 나는 거지. 암모니아 냄새처럼 머리 핑 돌아.
뭐 머리 어지럽고.
근데 이게 여름철에 만약에 그 냄새가 계속 안에서 돈다고 생각을 해봐.
열은 이제 차가운 쪽으로 이동하게 돼 있잖아요. 안에서 계속 맴돈다고 생각해봐. 그럼 어지럽고 오랫동안 운전할 수가 없어.
머리 아프고.
어, 그런 필름들을 이제 해줬다고 생각을 해봐. 그럼 이제 다시는 이제 거기 그런 분들한테 이제 안 사는 거야. 나는 아이폰도 마찬가지. 나는 십이 살까 십삼 살까 고민 엄청 많이 했는데 결국엔 제일 좋은 거 사긴 샀어. 그러니까 근데 막상 사고 나보니까 십이가 더 좋더라고. 가성비로 나한테는 맞는 게 비싸다고 좋은 게 아니었어 나한테는.
어,
이게 좀 후회가 있더라고. 이런 것처럼 필름도 아무리 좋은 브랜드여도 나한테 안 맞는 필름이 있을 수는 있어.
저희끼리, 그러니까 이 솔라가드 안에서도, 그러니까 저희 차량도 시공을 하잖아요.
그쵸?
그 필름을 선택하는 폭, 폭에 대해서 나는 이 필름이 좋아, 나는 이 필름이 좋아, 이렇게 호,
음,
음.
호불호가 많이 갈리잖아요.
음, 음,
저도 그런 거라고 생각해요. 이제 고객들이 자기한테 맞는, 아까 대표님이 얘기하셨듯이 십사, 뭐 십삼이 제일 좋지만 십이가 더 자, 잘 맞는다고 얘기하셨잖아요.
음, 음, 맞아요.
그러니까 뭐 저희 필름 중에서 엘엑스가 제일 좋지만 뭐 퀀텀이, 뭐 퀀텀이 더, 뭐, 어, 그렇듯이 한번 상담을 받아보고 이렇게 시공을 하시는 게 저는 좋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음, 맞아. 반반사, 어, 컨셉이 좋든 보그가 좋든. 음. 아, 좋은 딜러를 만나면 틴팅도 좋은 거를 거의 해줄 거라는 좀 그런 게 좀 있는 것 같아. 어느 샵을 가야 될까? 어떤 샵을 내가 선택을 해야 될까?
샵을 선정하는 기준을 말씀하시는 거죠?
음, 그냥 샵.
저는 일단 작업 환경을 일단 먼저 볼 것 같아요.
맞아요.
작업 환경을 보고,
음, 작업 환경?
그 날에 차량 대수.
그리고 그쵸. 그리고 또 뭐 블로그나 이런 광고하시는 거를 좀 여러 개 볼 것 같아요. 중간중간에 뭐 내 차가 어떻게 이루어지고 있는지. 고객님들은 차 입고하시고 몇 시간 있다가 오시기 때문에 내 차가 잘 있는지 작업이 잘 되는지 그거에 대해 좀 궁금한 게 있을 수도 있으니까.
그런 뭐 작업에 대해 사진도 보내주고, 저도 다른 데 정비를 맡겨보면
음,
맞아요.
정비를 맡기고 하루 종일 기다릴 수가 없기 때문에 눈으로 직접 볼 수는 없잖아요.
맞아. 음.
근데 중간중간에 사진을 보내주면 어 그게 되게 좋더라고요. 음, 그리고 어 진짜 교체했구나. 음.
우리도 제작업하면서 그런 거 많이 찾아주잖아, 소비자들한테.
대, 대표적인 예가 있죠.
뭐, 맞아.
다른 필름 붙여놓고 마킹 지우기.
마킹 지우기.
네.
필름을 마킹하는, 마킹돼 있는 필름들은 지우는 경우도 있어요. 그래가지고 그런 것도 있으니까.
나는 무조건 여기서 마진을
어.
음.
어, 영업 이득을 봐야 된다.
어떻게든 막 돈 쓰게 만드는.
아, 이거 하세요, 막 저거 하세요, 뭐 필요 없는 거 막 이거 다
어.
이거는 약간 저희의 자랑이죠.
때려 넣으면은
어, 어, 어.
유리막을 하실 때 자동세차를 하시나요? 물어봤을 때 자동세차를 하신다.
맞아.
그러면 절대 유리막을 권해드리지 않죠.
맞아요. 그런 것처럼 상담을 통해서 뭐 자동 세차 하는지 안 하는지도 모르는데 유리막, 아, 무조건 좋습니다. 근데 그 사람이 어떻게 세차를 하는지 주차 환경이 어떤지 이런 것도 물어봐야 되는데 충분한 상담 없이 무조건 하면 좋대. 당연히 하면 좋지. 아, 이거야. 피부과 가가지고 피부 싹 다 막 아쿠아필링도 하고 막 이것저것 다 했어. 그냥 다음날 사우나 가가 때 밀었는데 얼굴까지 다 밀어버려. 뭔 의미가 있어? 똑같은 거야. 그럼 뭐가 좋냐고. 그러니까 이런 상담을 통해서 이제 항상 하는 그런 샵들. 그럼 제가 한번 다시 정리 한번 해볼게요. 작업 환경, 블로그나 이제 이런 것들이 실제 작업 사진인지 그런 것들 정리 잘 해놨는지, 소비자가 딱 봤을 때 어 깔끔하다 이런 것들, 광고성도 있는데 후기 돈 주고 하시는 분들 많이 있긴 있는데 누가 봐도 이거는 광고가 아닌 것들이 있거든요. 근데 어떤 전체적인 그 작업 과정을 봐주시면 될 것 같고, 사후 관리, 어, 애프터 서비스를 잘 해주냐 안, 안 해주냐 그 정도로 보시면은 좋은 샵을 선정하는 데 있어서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근데 무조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샵에 방문을 꼭 해주세요.
전문가와 상담하세요.
네, 전문가와 상담하십시오. 어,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인데 우리 샵에서 해야 되는 이유, 이거 어필하는 그 타임이야. 나 제일 마지막에 얘기할게.
저도 저도 있어요.
아, 있어요?
네.
뭐 이거 비밀인가요?
<laughs> 그럼 얘기해봐요.
그러니까 돈을 그러니까 돈을 쓰러 이제 일단 오, 오는 거잖아요.
음.
이제 샵을 방문하게 되면 이제 썬팅을 하겠다는 생각을 가지고 이제 방문을 하게 되는데 명품 매장이나 이런 데 만약에 가서 그런 느낄 수 있는 약간 그런 프리미엄 서비스를 좀
그렇죠.
느끼고 싶다.
예, 느낄 수 있는 것 같아요.
아.
저희 매장에서는.
아. 그럼 병익 여태까지 샵을 많은 샵에서 일을 해보셨잖아.
네.
그럼 뭐가 다른 것 같아?
일단 매장을 방문했을 때 좀 편해요.
음.
그러니까 편하고 아 내가 이 매장을 방문함으로써 내가 어, 예.
음. 대접받는 것 같다? 여기를 왜 와야 되냐?
또 우리는 작업된 그날 작업된 일정까지만 우리가 소화할 수 있는 일정까지만 작업을 진행하기 때문에 막
음. 예약제다. 단점이자 장점이 될 수 있지?
음,
예약제다.
이동기 실장님께서 얘기하신 것처럼 일단은 기분 좋게 돈 쓰러 오실 것 같아요. 제가 소비자여도 똑같은 돈이어도 분위기 안 좋고 환경 안 좋은 곳에 돈을 쓸 바에는 저는 유쾌하고 밝고 쾌적한 공간에서 돈을 쓰는 게 낫다고 보거든요. 그리고 일단 저는 대표님이 모든 걸 다 할 수 있다는 거에 대해서 좀 장점을 둬요.
음.
왜냐면은 다른 업체마다 다를 수 있겠는데 대표님이 만약에 작업을 하실 줄 모르는 분이면 어, 난 됐어 라고 해서 추구하면 끝이에요.
어.
왜냐면 그 기준이 그 사람이 되는 건데 여기는 작업을 다 할 줄 아니까
음, 맞아.
작업을 할 줄 아는데 또 환자죠.
어.
네, 작업에 대한 환자이기 때문에.
그러면 다시 아까 얘기 안 한 것 중에 하나가 있어. 대표자분이 혹시 작업을 할 수 있는지 없는지 그것도 봐야 돼. 갔는데 대표자는 작업자 아니고 막 그 대표자는 갑자기 갔는데 정장 입고 있다든지 작업할 준비가 안 돼 있는 분들 있잖아. 그런 분들은 좀 어?
그럼 투잡 아니에요? 그건?
어, 투잡이지. 그런 분은 좀 걸러주십시오. 그럼 내가 말하고 싶은 거는 이 솔라가드에서 더 엘엑스샵이라고 하잖아. 이거는 본사에서 인정해주는 샵들만 그런 필름을 다룰 수 있는 샵이에요. 그냥 기존에 앞서서 샵을 결정해야 되는 그런 기준이 있다고 했죠. 근데 그, 그게 다 우리 샵이야.
<laughs> 내가 말한 건. 그게 내 기준이야. <laughs> 이건 내 기준이야. 그 기준점이 다 나는 내가 맞다고 생각을 해. 어, 인정할 거 인정합시다.
썬팅 대통령.
<laughs>
돈을 많이 쓰는 데는 그만큼 사후 관리나 에이에스나 이런 것도 잘 되,
그쵸.
음, 아, 맞아.
이유가.
되잖아요. 저희 매장은 잘 되고 있는지.
더 잘하시잖아요. 제 작업 많이 하잖아요. <laughs> 제 작업 많이 하시잖아. 손님이 뭔가 좀 이상하대. 어, 다시 해드릴게요. 우린 다 이런 편이에요. 전체적인 걸 보시고 들어왔는데 인사하냐 안 하냐. 그거부터 난 프리미엄이냐 아니냐부터 생각이 들어요. 갔는데 직원분들이 일하고 있다가 딱 들어오면 들어오든 말든 나는 월급만 받으면 된다 이런 느낌의 그런 샵이라면 거긴 좀 걸러주세요. 그럼 마무리도 끝에도 안 좋습니다. 프리미엄 샵이라고 하면 돈 썼는데 기분이 좋다. 그러면 현명한 소비를 하신 겁니다. 하여튼 그러면 뭐 이걸로 여태까지 뭐 그것이 알고싶다 저희 오컨 크루의 이제 인터뷰를 했는데 오늘 좀 두서없이 대화를 나눴는데 좀 다음에는 좀 준비를 더 잘해서 궁금한 거 있으시면은 저희는 뭐 댓글 어차피 많이 안 달리니까 디엠이나 아니면 카톡 보내주십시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